송구영신 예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서 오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우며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백 명만 남고 백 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송구영신 예배로 성전과 또 영상으로 예배드립니다. 함께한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귀하고 복된 발걸음인 줄 믿습니다. 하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과 삶의 자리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한 주간 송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드리면서 우리의 갖가지 삶의 모습을 셈해 보았습니다. 한 해 동안 그리스도인의 삶을 잘 살았는지 계산해보고 또 회개해보고 셈해보았습니다. 셈해보는 일은 아주 소중한 일입니다. 아주 발전적인 일입니다. 그것을 토대로 더 성숙해 갈 수 있고 그것을 토대로 똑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성숙해 가는 데에 요긴하게 사용될 삶의 지혜가 그 셈해보는 데에 있습니다. 오늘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먼저 우리의 삶을 한번 셈해보기를 원합니다. 인터넷에서 찾아본 이야기인데 누가 꾸며낸 이야기예요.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옛날에 거북이를 사랑한 토끼가 있었습니다.
토끼는 혼자 속으로만 거북이를 사랑했기 때문에 아무도 그 사실을 몰랐습니다. 물론 거북이도 그 사실을 몰랐습니다. 항상 토끼는 거북이를 바라보면서 안타까운 생각을 한 것은 거북이가 항상 비관한다, 항상 자학한다 라고 하는 사실이었습니다. 나는 너무 느려. 나는 걸음이 너무 느리고 행동도 느려. 빨리 할 수 없어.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나는 현저히 느려. 나는 느림보야. 느림보 거북이야. 그런 거북이를 볼 때마다 토끼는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토끼는 거북이에게 자신감을 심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거북이에게 말했습니다. 거북아, 너 나랑 한번 달리기 경주 한번 해볼래? 항상 거북이는 나는 너를 못 이겨. 내가 너를 어떻게 이기니? 나는 안 돼. 나는 누구와도 경주를 해서는 이길 수가 없어. 그렇게 대답하던 거북이였는데 그날따라 투지가 불타올랐습니다. 질 때 지더라도 한번 경주해보고 싶었습니다. 경주가 성사되었습니다. 그래서 경주하는 날 출발선에 거북이하고 토끼가 섰습니다. 여이 땡! 드디어 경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달리기 시작하자 토끼는 저만치 가서 거북이를 쉽게 따돌렸습니다. 뛰면서 토끼는 거북이를 생각했습니다. 거북이가 포기하면 어떡하지? 거북이가 낙심하면 어떡하지? 아무래도 안 되겠다. 내가 저만치 가서 거북이를 기다려줘야 되겠다. 그런데 눈을 뜨고서 기다리면 거북이가 자존심이 상하겠지? 그래서 토끼는 누워서 자는 척 하면서 거북이를 기다렸습니다. 거북이가 가까이 와서 어이 토끼, 토끼, 그만 일어나, 일어나. 빨리 경주해야지 하고 나를 깨우면 그때 못 이기는 척 하고 일어나서 거북이 손을 잡고 함께 골인 지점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토끼의 마음과는 달리 거북이는 토끼가 자고 있는 모습을 보았고 그냥 지나쳐서 결국 거북이가 그 경주에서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 경주가 끝난 후에 동네 동물 친구들과 후세 사람들로부터 거북이는 끈기의 동물이야, 정말 근면하고 성실해, 그러한 칭찬을 받았던 반면 토끼는 교만하고 잘난 척하고 경솔한 존재야, 그렇게 비판을 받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고 욕을 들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끼는 남몰래 혼자 눈물을 흘리면서 그 모든 비난을 감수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거북이의 기쁨이 자기 기쁨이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욕을 먹어도 거북이가 칭찬을 받으니 토끼의 마음속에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토끼와 거북이의 이야기를 누가 각색해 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고 하는 사실이지요. 어떠한 울림일까요? 오늘날 세상은 모두가 이기적인 사람들 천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로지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 영광만을 위하여서 살고 자기 칭찬만을 구하면서 사는 사람들 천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주머니 챙기기에 바쁘고 자기의 가정, 자기의 자녀, 자기의 일에만 몰두하는 사람들 뿐입니다. 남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은 어떻게 돼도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세상은 계속해서 가면 갈수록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이 가득한 세상이 되어서 토끼와 같이 누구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도 없고 또 누구를 위하여서 진심으로 헌신하고 희생하는 그러한 마음도 없고, 그리고 부족한 사람, 연약한 사람을 보듬어 주는 그러한 마음도 없는, 그리고 누군가의 기쁨을 위하여서 비난을 감수하고 손해를 감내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없는 그러한 관심과 배려와 사랑이 메말라버린 그러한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들은 어떻게 사셨습니까?
세상의 방식을 따라서 오로지 자기만을 위한 그러한 삶은 아니었습니까? 남을 생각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으셨습니까? 누군가를 위하여서 그래, 내가 좀 손해볼 수 있지. 그래, 내가 좀 피해를 당할 수도 있어. 그래, 내가 좀 비판받을 수도 있는 거지. 토끼처럼 누구를 사랑하기 때문에 삼자의 비난도 감수하면서 그러한 삶을 혹시 사셨습니까? 이것을 좀 더 신앙적으로 질문을 해 본다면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살아오면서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좀 손해보는 경우 있으셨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그토록 사랑해 주셨으니, 그 하나님이 내게 그토록 큰 은혜를 내려주셨으니 그 하나님 앞에 갚아드려야 한다는 마음으로 나를 희생하면서 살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사역이니 내 생각하고는 좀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고 한다면 그래, 해야지. 아무렴 해야 하고 말고 그러한 생각으로 헌신한 적이 있으십니까? 목회자가 주의 일을 하고 주의 사역을 하려고 할 때에 도와달라고 하고 함께 해달라고 하고 기도해달라고 하고 참여해달라고 했을 때에 마음의 문을 열고 최선을 다해 돕고 함께하는 마음으로 협력하셨는지, 우리가 함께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좋은 일도 있었고 그리고 어렵고 힘든 질병의 일들도 있고 삶의 물질의 고난도 있었을 때에 마음을 다하여서 그를 위로해 보았고 또한 때로는 물질을 그에게 드려서 그에게 힘을 주고 응원해 주는 일을 했는지 생각해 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셈해 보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산다고 하는데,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내가 희생을 감수하고서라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보여주기 위하여서 얼마나 노력했는지, 힘썼는지, 최선을 다하였는지 우리 스스로 물어보아야 합니다. 자기 자신의 삶을 셈해 보아야 합니다. 따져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나눠주고 때로는 우리의 물질을 나눠주며 베풀고 섬기고 하는, 때로는 희생하고 때로는 손해볼 줄도 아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았는지, 그러한 삶을, 그러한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는 더 성숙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삶을 되짚어 보는 사람이 발전적인 사람입니다. 그러한 사람이 비전을 소유할 수 있고, 그러한 사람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마지막 한 해, 이제 십여 분 남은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까지 자신의 삶을 셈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욱더 성숙한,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하나님께 칭찬받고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그리스도인들로 성숙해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아모스 오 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살던 시대는 큰 전쟁의 위기 가운데 있었습니다. 국가적인 큰 위협이었습니다. 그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 정치, 종교 지도자들은 백성들이 두려워 떨매도 불구하고 그러한 것에 대하여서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힘들어하는 백성들을 위로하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이 바른 정치를 해달라고 요구함에도 불구하고, 또한 백성들이 종교의 역할을 잘 감당해 달라고 요구함에도 불구하고 무시하면서 백성들의 말은 듣지 아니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자만과 교만에 빠져서 세상적인 그러한 인생의 삶을 살았습니다. 누구의 충고도 듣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부탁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상황에 이스라엘이 범한 죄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은 만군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모든 인간의 생사화복 그리고 민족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모든 것이 쓰러질 것이고 하나님이 한번 계획하시면 그 어떠한 것도 세워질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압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 뒤에 구 절 말씀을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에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리 강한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후 하고 불어버리시면 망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것 같은 견고한 산성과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흔드시면 그냥 무너져 내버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선지자들이 와서 증거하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외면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지혜는 자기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자기들의 경험이었습니다. 자기들만 똑똑했습니다. 선지자들이 그렇게 하면 망해요. 그렇게 하면 망합니다. 멸망합니다. 쓰러집니다. 안 됩니다. 함에도 불구하고 선지자들의 말을 귓등으로도 듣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탐욕으로 가득하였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 뒤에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이 말씀의 앞에 보면은 부당한 세를 백성들에게 거두었다 하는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정말 나쁜 사람들입니다. 가난한 자들의 주머니를 탈취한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공의로운 사회가 아닙니다. 그리고 정의로운 일꾼들도 아닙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의 재산을 자신들이 가진 권세로 빼앗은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주머니만 그득하게 채워간 것입니다. 악한 세상의 악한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에는 죄가 가득하였는데, 그런데 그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있었습니다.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무엇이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한 가장 큰 죄는 우상숭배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큰 죄악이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에 대하여서 아모스 선지자는 이렇게 외칩니다. 오늘 읽은 말씀 오 장 일, 이, 삼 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말을 들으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우며 일으킬 자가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백명만 남고 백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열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렸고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을 거역하여서 심판받아야 할 처지가 되었는데, 그들이 심판받을 그 내용에 대하여서 아모스 선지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엎드러질 것이다. 그런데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백 명이 거하던 데에는 열 명이 남을 것이고 천 명이 거하던 곳에는 백 명이 남을 것이다. 십분의 일만 남고 나머지는 다 죽을 것이다. 다 죽고 여기저기에서 애통하고 곡하는 성읍만 가득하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에 대하여서 심판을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죄악으로 그득하여 살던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심판의 주가 되시기도 하지만 구원의 주도 되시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멸망할 처지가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 구원의 길을 그들에게 마련하십니다. 너희들이 살 길이 있다. 너희들이 회복할 길이 있다. 너희들이 다시금 일어서 소성할 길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을 만나라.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 그것이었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선지자들의 간절한 호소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길이었습니다. 멸망에서 건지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선지자는 외쳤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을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할렐루야. 계속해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힐 것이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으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로다. 베델과 길갈, 브엘세바로 나아가지 말라고 합니다. 여러분, 거기에는 뭐가 있었는지 아세요? 이방 신전이 있었어요. 이방 신전을 향하여서 나아가지 말아라. 거기로 나아가는 길을 그쳐라. 그리고 뭐라고 말씀합니까? 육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이 우상에게서 나오지 않습니다. 생명이 우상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민족의 흥망성쇠 그리고 인생의 생사화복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임하는 것입니다. 거짓된 우상 앞에 가서 아무리 절하고 또 춤추고 노래한다고 해도 우상이 생명을 주지 않습니다. 구원의 길을 내지 않습니다. 축복을 허락해 주지 않습니다. 오직 생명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구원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만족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 인간의 생사화복과 또한 민족의 흥망성쇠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구원의 길이 있고 그 하나님께만 생명의 길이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바이러스의 세상에서 우리는 살았습니다. 하루하루 전전긍긍하면서 살았던 삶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경제적인 고난도 당한 성도들의 삶이 있습니다. 또한 때로는 큰 질병이 찾아와서 우리를 너무 당황스럽게 하였고 그리고 우리를 두렵게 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정말 힘든 한 해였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힘든 삶 중에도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그렇게 어렵고 충격적인 상황을 맞이할 때에도 지혜롭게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정말 정말 잘하셨습니다. 정말 지혜로운 선택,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기도해야 하는데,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하는데, 하나님 앞에 더 엎드려야 하는데 왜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고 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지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경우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소원하여 강청하여 부르짖어야 하는데 왜 기도하지 않고 왜 문제를 하나님께 해결받아야 하는데 세상 사람만 만나러 다니는지 그러한 경우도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이었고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하심 때문에 우리는 올 한 해 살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한 해를 보내고 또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한번 다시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니고는 나의 인생에 축복을 주실 분은 어떠한 존재도 없습니다. 나의 인생의 길에 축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간섭하여 주시고 섭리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가 되십니다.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과 간증이 성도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교를 하는 중에 열두 시 자정이 되었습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의 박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하는 가족들도 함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서로 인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모른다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나를, 하나님이 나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언제나 가까이 오셔서 손 붙잡아 주시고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기에 그렇게 이천이십일 년을 살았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함께 행진하며 하나님과 날마다 함께 살겠습니다. 아름다운 신앙의 결단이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의 삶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면서 사는 우리 남동동산교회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